로반, 经理, 社长의 구별. 자, 老板은 일반적으로 개인 회사나 상점의 주인을 말할 때 이 老板을 많이 씁니다. 저도 어디 상점 가면 老板 이런 식 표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 다음에 보시면요. 经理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이 经理 같은 경우는 이 번역 자체가 매니저로 기업의 책임자 혹은 부서의 책임자를 말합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회사의 가장 뭐 회사가 이렇게 经理가 몇 명이 있을 수도 있겠죠. 뭐 호텔 같은 거 보시면은 뭐 객실부 뭐 그 다음에 제가 호텔 잘 모르네요. 자, 무슨 무슨 이렇게 부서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중에서 제일 높은 사람 뭘까요? CEO가 있겠죠. 아니면 뭐 대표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사장도 있을 수 있겠죠. 그래서 가장 높은 사람 뭐라 그러죠? 그렇습니다. 바로 总经理라는 표현을 씁니다. 예, 바로 经理의 총대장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뭐 CEO도 될 수가 있고 혹은 CEO가 그 회사의 주인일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둘 다가 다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, 사장이라는 표현이죠. 바로 社长. 이런 社长이라는 표현은 없는 표현입니다. 한국식 표현으로 중국에는 없는 표현이에요. 그런데 제 주변에 보시면은 의외로 뭐 중국 직원들이 그 한국 사장에게 社长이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社长이라고 하면 알아들으니까는 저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. 중국말에 그런 식 표현이 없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러면 보시겠습니다. 你如果有什么事儿可以找老板. 자, 무슨 말이죠? 너는 만약에 有事儿 어떤 事儿?有什么事儿 너는 만약에 무슨 일이 있으면 可以找老板 사장을 찾을 수 있어. 사장을 찾으세요. 이런 식 표현이 되겠죠. 하나 더 보실까요? 자, 읽어보겠습니다. 我爸爸是酒店经理. 내 아버지는 호텔의 경리이다. 이해가시죠, 여러분들? 이렇게 经理, 한국에서의 표현들을 보시면 경리 이러면은 뭐 이렇게 회사에서 뭐 경리 일을 보시는 분들을 경리를 할 수 있는데 중국에서의 이 经理라는 표현은 바로 매니저라는 뜻입니다. 어떤 부서의 매니저도 될 수가 있고 혹은 뭐 전체 작은 사업체면은 그 회사의 사장도 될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
你如果有什么事儿，可以找老板。你如果有什么事儿，可以找老板。你如果有什么事儿，可以找老板。我爸爸是酒店经理。我爸爸是酒店经理。我爸爸是酒店经理。